들어볼게요. 네.
네, 곡 소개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네네.
마이크로다.
네네. 아, 그랬군요. 네. 마이크로다. 네.
마이크로다라는 선배님께서 피처링 해주셔서 이제 한층 더 up된 힙합 분위기가 나는 곡이고요.
네. 네. 네.
캐시 언니와 저가 랩이 돋보이는 곡입니다.
네. 아, 그래요. 캐시, 뭐 방금 랩 얘기했을 때 아까 이렇게 자신감 표했는데, 지금 느낌으로 그 랩 한번 표현해 줄 수 있나요?
아이고.
Lean on Me 안에서.
어, 너와 나 아이 컨택 서로 여전히.
네. 예. <laughs> 그렇죠.
맛보기로 살짝만.
네, 완성된 랩은 여러분들 자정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어서 우리 이설 씨 계속 들어야죠.
네.
소개. 네.
우리 다음 소개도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세 번째 트랙은 저희 타이틀곡 왠지라는 곡인데요. 왜 소풍 가기 전날에 되게 설레고 내일 날씨는 어떨까, 내일 뭐 입고 갈까 되게 설레잖아요.
네.
그런 마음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 설레고 떨리는 그런 기분을 오늘은 왠지 잠이 안 와요, 집에 가기 싫어요, 이런 가사를 통해서 표현한 곡이에요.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네 번째 트랙 내 친구의 남자친구라는 곡은요.
네.
친구의 남자친구를 좋아할 수밖에 없게 된 나를 표현한 곡이고요.
아이고.
신스 사운드가 가미된 중독성 있는 노래입니다.
아, 네.
그리고 5번 트랙 내 마음의 별 하나는요.
네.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빛나는 별처럼 나만의 별이 되어달라 그런 마음을 순수한 마음으로 표현한 곡이에요.
네.
그리고 특히 저희 멤버 승희 씨가 작사에 참여한 곡입니다.
그렇죠. 아!
네.
그리고 배우 현우 선배님께서도
네, 현우.
네.
같이 작사에 참여해 주셨어요.
아, 현우 씨까지.
네.
네.
아, 또 감사드립니다. 아, 별 얘기해서 그런지 몰라도 순간 제가 굉장히 두근거렸어요. 네, 오늘 인테리어도 이게 그냥 풍선이 아니고 별의 풍선.
네.
네, BJ들 앞에 이런 별 풍선 두면 네, 지금 흥분합니다, 지금.
아, 저희 막 콩닥콩닥합니다. 네.
나 진짜 지금 가져갈 뻔했어요, 이거. 너무나 네, 감사드리고요. <laughs> 자, 이어서 곡 설명 계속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어제처럼이라는 곡은요.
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한 후에 그 사람의 빈자리가 너무 커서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는 그런 내용을 담은 곡인데 3번 트랙인 저희 타이틀곡 왠지와는 다른 상반된 분위기여서 되게 잔잔하고 저희의 발라드를 부르는 목소리를 들으실 수 있는 곡입니다.
네. 네. 아, 발라드까지. 자, 멤버별로 네.
네, 7번째 트랙 제자리라는 곡은 그 짝사랑의 그런 아픔을 제자리라는 단어로 비유한 곡인데요.
네.
이 곡은 티아라 선배님들이 웹드라마를 찍으셨어요.
네.
달콤한 유혹이라는 웹드라마.
아,
거기 OST로도 나왔던 노래입니다.
그랬군요. 아, 저 너무 재밌게 봤던 웹드라마인데 또 거기 네.
네. 네.
아, 정말요?
거짓말 같아요?
<laughs> 아직 공개 안 됐어요.
거짓말 같아요.
아, 정말 재밌게 봤는데
네.
네. 하여튼 이렇게 저희가 진짜 너무 많은 곡을 이 정규 앨범에 넣으려고 준비했었는데 같이 함께 해주신 신사동 호랭이 작곡가님과 그리고 몬스터 팩토리 작곡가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감사드립니다. 자, 아까 보니까 신사동 호랭이 형님 와 계셨던데 지금은 어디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감사드린다는 말씀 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오셨던데요.
자, 이렇게 해서 트랙 리스트 소개는 네, 끝낸 걸로. 한 번 더?
네.
한 곡이 남았어요.
한 곡이 남았죠. 그렇죠. 네.
여덟 번째 Say Hello라는 곡인데요.
맞아요. 예.
이 곡은 그 행복했던 순간을 꿈속의 비밀이 되어버린 그 여린 마음과 슬픈 감정선의 가사 그리고 멜로디가 EP 사운드가 합쳐져가지고 새로운 다이아의 매력을 보실 수 있는 곡이고요. YG의 빅톤 선배님께서 작곡에 참여를 해주셨어요. 네.
또 YG면 뭐 네임밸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늘 기대되는 음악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아유, 라인업이 아주 빵빵하네요, 라인업이.
알겠습니다.
예.
MBK도 빵빵해요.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럼요. <laughs>
자, tracklist 소개가 끝났고요. 오늘 또 이렇게 멋지게 의상을 갈아입은 이유가 있죠, 이설 씨. 어떤 무대를 위해서일까요?
네, 오늘 타이틀곡 왠지의 무대를 여기서 처음으로 공개하게 되는데요. 또 음원